자, 계속해서 두 번째 팀 네, 이어가도록 하고요. 자, 이곳은 여러분들이 음악을 사랑하고 네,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과 함께하는 경포 호수 광장에서 펼쳐지는 The Next King입니다. 자, 이번 슬로건은 The Next King이고요. 오늘 이 무대를 통해서 네, 버스킹 왕을 가리는 시간이에요. 오늘 첫째 날이고 8월 10일까지 함께할 예정입니다. 자, 이번 대회는 총 613팀이 참가를 했고요. 인원만 총 1,802명이 참가를 해주셨습니다. 예선을 통과한 150팀이 바로 이곳에서 7월 4일부터 8월 10일까지 여러분과 함께하는 본선 무대를 펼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누가 The Next King이 될지는 바로 여러분들의 손에 또 달려 있습니다. 100점 만점 가운데 20점이 여러분들 마지막에 저희가 대형 QR코드를 보여드리면 여러분들 핸드폰으로 스캔하셔가지고 네, 직접 투표를 참가해 주시면 그에 또 점수가 20점이 반영된다는 점 네, 꼭 확인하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2회 강릉버스킹 전국대회 The Next King 두 번째 팀입니다. 노아코스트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서울에서 올라온 이제 친구들끼리 만나서 밴드를 이룬 노아 코스트라는 밴드입니다. 저희 노아 코스트는 네, MTL 체크 잠깐 해봤고요. 저희 노아 코스트는 이제 노아 잔잔한, 코스트 해안, 이런 잔잔한 해안을 가진 뜻인데요. 저희 밴드는 약간 조금 잔잔한 이 딱 이 호수와 이 강릉의 아름다운 바다와 같이 잔잔하고 아름답게 노래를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겠다라고 해서 만든 밴드입니다. 저희는 오늘 이제 곡 두 곡을 다 자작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아마 다 모르실 거예요. 이제 저희가 유명한 밴드도 아니기도 해서. 그렇지만 저희가 이 분위기에 맞게 선곡을 해서 저희 곡을 가져왔으니까 모르시더라도 그냥 한번 듣고 아, 얘네 노아코스트들은 이런 노래를 하는 밴드구나 라고 한번 감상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선 긴 말 필요 없고 저희 첫 번째 곡부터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코스트 Orbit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지나간 건지 정신을 차렸을 때 난 또 걷고 있었어. 이끌리듯이 널 향해 갔을 때 도무지 보이지 않아. 존재는 한 걸까? 벌써 몇 달이 다 갔대. 벌써 몇 년이 똑같대. 같은 결말에 갇힌 채 우리 계속 반복된다면 언제쯤 내게 닿을 수 있을까? 언제가 너를 알 수나 있을까? 매일 똑같은 하루를 걷는데도 좁혀지지가 않아. 난 그럼에도 끌려가듯이 숲으로만 향하는 걸 애초에 널 향해 가고 있는 걸까? 난 알 수가 없어. 매일 똑같은 아침이 올 때면 마음 한편이 낯선 이 공기 난 어디쯤인지. 벌써 몇 달이 똑같대. 벌써 몇 년이 지났대. 같은 결말에 갇힌 채 우리 계속 반복된다면 언제쯤 내게 닿을 수 있을까? 언제가 너를 알 수나 있을까? 매일 똑같은 하루를 걷는데도 좁혀지지가 않아. 난 그럼에도 끌려가듯이 숲으로만 향하는 걸 애초에 널 향해 가고 있는 걸까? 난 알 수가 없어. 내가 보는 너의 모습이 궁금해. 너가 아니어도 몇 년을 넘어서 내게 꼭 닿을게. 우리 언제쯤 내게 닿을 수 있을까? 언젠가 너를 알 수나 있을까? 매일 똑같은 하루를 좁혀지지가 않아. 난 그럼에도 늘 언제든지 앞으로만 향하는 것. 애초에 널 향해 가고 있는 건가 난 알 수가 없어. 그래도 널 사랑해. 감사합니다. 저희 노아코스트의 노래 오르빗이라는 노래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따로 활동을 서울에서 조금씩 버스킹을 하면서 공연도 소공연으로 좀 다니고 있고, 이제 저희 팀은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노아코스트 검색하면 저희 노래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이제 바로 다음 곡으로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저희 다음 곡은 이제 나온 지 아직 두 달밖에 채 되지 않은 이제 노래인데 제목을 물고기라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들에게 저희도 이제 앞선 팀처럼 부탁을 하나 드릴까 하는데 혹시 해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어렵지 않게 딱 세 글자만 외쳐주신다면 저희들이 이제 물론 긴장 안 하는 팀이 없지만 저희도 물론 지금 긴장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만약에 따라해 주신다면 저희가 긴장을 풀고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느 부분이냐면요, 딱 이 부분이 있어요. 눈부시게 아름다운 저 하늘을 힘껏 안아볼래 하면은 헤엄쳐 하시면 돼요. 헤엄쳐. 혹시 헤엄쳐 해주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맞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연습해 볼게요. 자, 다시. 눈부시게 아름다운 저 하늘을 힘껏 안아볼래. 오! 잠시만요. 저희 긴장 갑자기 확 풀렸어요. 맞습니다. 딱 이 부분에서 헤엄쳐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튀는 부분이라 아마도 제가 그냥 몸짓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볼 테니까요. 바로 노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노아코스트 물고기 들려드리겠습니다. 물보라가 몰아치는 중이야, 파도에 휩쓸리는 중이야, 너의 중력에 이끌려 난 그저 표류하는 거야. 잠깐만, 어리석은 난 기도해. 하지만 내게로 흘러가야 해. 옅어진 수평선 너머로 눈부시게 아름다운 저 하늘을 힘껏 안아볼래. 하나 둘. 온몸이 새파랗게 물들어버린데도 너에게 그리 나쁘진 않을 거야. 넓은 바다에서 기다려줘. 파도에 내던져진다 해도 더 깊고 넓은 바다에서 만나. 자, 악기들도 한번 솔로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베이스부터 하나 둘 셋. 어리석은 난 두렵기도 해. 하지만 내게로 흘러가야 해. 옅어진 수평선 너머로 눈부시게 아름다운 저 하늘을 힘껏 안아볼래. 둘. 온몸이 새파랗게 물들어버린데도 너에게 그리 나쁘진 않을 거야. 넓은 바다에서 기다려줘. 서툴고 색바랜 내 작은 물결들이 너를 만나 더 밝게 빛나도록 가득한 빛을 담아 헤엄쳐. 온몸이 새파랗게 물들어버린데도 너에게 그리 나쁘진 않을 거야. 넓은 바다에서 기다려줘. 파도에 내던져진다 해도 더 깊고 넓은 바다에서 만나. 감사합니다. 노아코스트 물고기였습니다.
네, 참가번호 2번 노아코스트의 무대였습니다.